다른 지역의 사례를 그대로 이식해 온다면 교조주의와의 싸움이 시작돼요. 우리나라는 유교가 중국에서, 근대 교육이 일본에서, 자본주의가 미국에서 이식된 나라예요. 사람들이 저한테 몽상가래요. 왜 그런 쓸데없는 생각을 하냐고. 저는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 감히 마을 따위가 볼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은. 우주가 와도 감당할 수 없는. 그들은 우리보다 진화된 종족이에요. <laughs> MZ세대. 지금의 이대남은 가부장제의 수혜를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컸어요. 가부장제의 수혜는 저희들이 누려왔어요. 사실은 우리들이 용서를 구해야 돼요. 우리 사회가 공정하기 전에는 교육은 절대 정상화될 수 없습니다. 사례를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사례라고 하는 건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지역의 사례를 그대로 이식해 온다면 교조주의와의 싸움이 시작돼요. 우리나라는 유교가 중국에서, 근대 교육이 일본에서, 자본주의가 미국에서 이식된 나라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나라는 과거의 그 나쁜 부분에서 벗어났는데 우리는 그게 이식돼 왔으니까 우리가 판단하지 못해요. 이걸 버릴 건지 말 것인지. 그러니까 당파 싸움이 생기고 여전히 어떤 그 일본 초기의 그 교육 질서가 그대로 남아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례 얘기를 하겠지만 그 사례는 참조하는 것이지 절대 이식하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참조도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이식하는 거다. 과정을 참조하는 거다. 그리고 사례라고 하는 거는 다른 지역에 빛나는 사례는 그 지역의 어떤 토양, 우연, 특수성 이게 결합된 결과예요. 여기의 사례는 여기서 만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사례를 만들기 위해서 등잔 밑에 보물들이 숨겨져 있어요. 흙 속에 진주들이 있어요. 근데 그 진주를 보지 않고 자꾸 딴 데 가서 뭘 찾는 거야. 그 지역의 어떤 진주와 보물들을 찾아내는 것, 발굴하는 거. 이게 시작이고요. 그 다음에 이걸 연결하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제도적으로 확장하는 건데 제가 은평에서 이 세 가지를 다 해봤거든요. 2010년에 은평 누리축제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보통 축제라고 하면 기획사한테 돈 한 5억 정도 주고 축제를 하고 관객들은 박수만 치게 만들어요. 이게 그 광장, 그러니까 누리축제 백미라고 하는 광장축제인데 길거리를 막고 부스를 100개를 설치한 다음에 주민들이 직접 여기를 참여해서 운영하게 공모를 한 거예요. 응모를 한 거예요. 여기에 관변단체, 동아리, 시민단체, 기관들이 다 와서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펼쳐 보였어요. 어떤 분이 지나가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 아, 내가 여기서 20년, 30년을 활동을 해왔는데 이렇게 이런 보물들이 우리 지역에 있는지 처음 봤다는 거야.
주민이 축제의 관객이 아니라 주인공이 됐고요. 시민의 참 행정이 지원을 했어요. 축제 추진위를 이제 만들고 그 다음에 마을을 재발견한 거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성동을 다시 발견했으면 좋겠고, 이걸 연결한 게 바로 교육 콘텐츠 연계 사업인데, 제가 이 사업을 통해서 서울시 교육청에 스카우트 된 거죠. 교육경비 보조금이라고 하는 건 구청에서 학교를 지원하는 예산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발굴된 마을의 자원과 연결시킨 거죠. 그래서 이 돈을 줄 테니까 이거를 마을의 자원들을 구매해서 아이들한테 연결시킨 데 써라. 그래서 그걸 통해서 학교가 보완됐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한 거고요. 구청은 발굴하고 또 이제 컨설팅을 한 거죠. 이게 교육을 중심으로 작은 생태계 만든 거예요. 2012년에. 이때 사실은 굉장히 많이 반대했어요, 사람들이. 왜냐하면 그 당시만 하더라도 마을과 학교가 서로 협력한다는 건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것이었어요. 지금은 일반화됐지만 불과 10년 전에는 사람들이 저한테 몽상가래요. 왜 그런 쓸데없는 생각을 하냐고. 그 축제에 참여했던 분들을 모여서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오른쪽에 저예요. 그 다음에 이제 박람회를 열었어요. 그래서 학교의 부장 선생님들 모셔가지고 막 이런 게 있다. 제가 처음에 원칙을 세웠는데 첫 번째가 우리가 이 마을 콘텐츠가 또다시 사교육처럼 선생님들과 경쟁해서는 안 되겠다. 비교과 영역만 하자. 그리고 이거는 마을과 학교가 상생하는 거다. 만약 이걸 통해서 누가 힘들다면 안 하겠다. 마지막으로 콘텐츠 경쟁력이 필요하다. 그 학교 입장에서는 마을의 콘텐츠가 들어갔는데 너무 허접하면 다시는 안 하겠죠. 근데 제가 2년 만에 이거를 바꿨어요. 콘텐츠 경쟁력을 하다 보니까 수월성 교육이 또 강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 입장에서 더 좋은 거를 고르려고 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저는 이거는 마을과 학교의 관계망을 만들기 위해서 한 거니까 그냥 연계성을 중심에 두자라는 방식으로 바꿨어요. 구산동 도서관마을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한번 검색하면 나오는데 이런 곳이에요. 그냥 도서관이 아니라 도서관 마을이에요. 원래 8필지에 그 땅을 수용했어요. 그걸 딱 밀어버리고, 뭐가 나오려고 그래서. <laughs> 그걸 밀어버리고 도서관을 지으려고 했는데 그 건물들을 리모델링해서 주제별 도서관을 엮어서 도서관 마을을 만든 거예요. 도서관과 마을이 만났고요. 과거에 생각했던 도서관이 아니라 미래의 상상이 만난 거예요. 행정과 주민이 거버넌스 방식으로 했고요. 큰 상도 받았어요. 원래 이런 곳이었어요. 이곳이 원래는 다 밀어버리고 골목 하나 사이에 두고 제가 가보니까 10년 된 빌라, 20년 된 빌라 가정주택, 그리고 3, 40년 이렇게 역사도 이렇게 딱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밀어버리고 도서관을 짓겠다고 하길래 <laughs> 그러지 말고 이거 리모델링 하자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이 복도가 어떤 이렇게 된 거고 강연자도 생겼고 열람실이 방방이 그대로 다 있어요. 건물의 방이 그대로 유지돼 있어요. 그게 열람실이에요.
자료실이라고 그래야 되나? 네. 옛 건물의 흔적을 보여드릴게요. 건물의 외벽이 안으로 들어가서 그대로 있는 거죠. 행정이 제안하고 주민들이 예산을 이거 뒤바뀐 거예요, 역할들이. 행정이 좋은 제안하니까 시민들이 주민참여 예산제 통해 서울에서 예산을 막 따왔어요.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된 거는 어쨌든 거버넌스 방식과 그 신뢰가 만들어낸 결과라고 보는 거죠. 마지막 얘기를 드릴게요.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근데 T.S. 엘리엇이라는 시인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시란 익숙한 걸 낯설게 보는 거고 낯선 것을 익숙하게 보는 것이다. 만약에 여러분들 주변에 모두가 한 목소리로 하나의 얘기를 한다면 그때부터 의심을 시작하세요. 저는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 감히 마을 따위가 볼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은. 우주가 와도 감당할 수 없는 존재고요. 저는 제가 이 말이 아이를 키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아이가 절 키웠다고? 아이를 대상화시키는 거예요. 부모와 교사에 의해서 마을이 꼰대로 등장하게 된 건지도 몰라요. 제가 한번 은평에서 그 이제 콘텐츠 강사들 집담회를 하는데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학교에 가서 이제 그 강의를 하려고 그러는데 선생님이 부르더래요. 그러더니 아, 쟤는 약간 주의력이 좀 부족하니까 좀 주의해서 보시라고. 아, 고맙다고. 알겠습니다. 그리고 딱 강의를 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요즘은 집에서 새는 바가지가 밖에서 안 셀 수도 있어요. 농경시대가 아니거든요. 되게 복잡하고 다양하고 그 아이가 좋아하는 걸 찾으면 집중할 수 있거든요. 교육의 문제를 아이들한테 전가한 거죠. 그래서 저는 한 아이를 키우려면이 아니라 한 아이를 이해하려면, 한 아이를 지원하려면, 그 아이의 꿈을 우리가 받아들이려면 온 마을이 동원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이가 학교에서 모습이 다르고 집에서 모습이 다르고 마을에서 모습이 다르다면 그 파편만 보면서 장님이 코끼리 만지듯이 얘는 이런 애야라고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한 아이를 지원하기 위해서 마을과 학교와 선생님이 만나가지고 얘기를 해야죠. 저 아이가 어떤 아이지? 집에선 이런데 학교에서는 어때요? 이 말의 의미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사회의 잘못된 문제를 풀 수 있는 키는 우리한테 있지 않아요. 우리는 이미 너무 나이가 많이 들었고 이해관계에 쌓여 있어가지고 이게 금방 안 돼요. 근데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 보셨죠? 거기서 폭주하는 얘 엄마, 그 예빈이 엄마를 멈춘 게 얘예요.
그 우주라는 아이가 그 구속돼 있고 그걸 풀 수 있는 게 그 얘 언니였는데 엄마는 그렇게 하면 자기 딸이 뭐 의대 못 가니까 그걸 뭉치고 있는 거예요. 옳은 게 아니죠. 정의에 눈을 돌린 거죠. 이 아이가 어느 날 학원도 안 가고 집에 있어요. 엄마가 화를 내는 거죠. 너 왜 학원 안 가? 이 아이가 학원 가면 뭐해? 나도 언니처럼 시험지 유출해가지고 시험 100점 맞으면 되는데. 그 말을 딱 하는 순간 엄마가 각성을 하는 거죠. 오히려 아이들이 문제를 더 단순하고 명쾌하게 보는 거예요. 그거에 귀를 기울일 자세만 되어 있다면. 그래서 제가 애프터스쿨의 사례를 들었을 때 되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국의 2015년에 사례를 얘기하는데 그런 얘기를 해요. 한 교사가 자기 아이들이 애프터스쿨에 다니는 덴마크의 그 아이들이 와가지고 그룹과 프로젝트 같은 걸 이제 제안을 해왔대요. 그것도 교사가 시킨 게 아니라 그냥 아이들이 꿍짝꿍짝해서 선생님 우리 이거 해보고 싶어요. 한번 봐주세요. 근데 그 주제가 노인들의 교통대책 연구였대요. 그걸 보고 교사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뭐 내가 많이 도와줄까? 뭐 이게 아니라 무릎을 치면서 아, 그래 얘들아, 우리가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많이 부족해. 그리고 어른들은 많은 이해관계와 어떤 그 편견이 있기 때문에 못한 게 너무 많아. 그런 것에서 자유로운 너희들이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지 않겠니? 라고 부탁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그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핸드폰도 잘 다루고 우리보다 더 뛰어난 진화된 종족이에요. <laughs> MZ세대. 감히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닌데. 누가 누구를 키우는 거니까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키우는 거고요. 서로가 서로를 가르치고 배우는 존재들인 거예요. 그렇게 민과 관의 관계, 마을과 학교의 관계, 뭐 진보와 보수의 관계, 세대와 세대, 남성과 여성의 관계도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그 남녀 이대남 이대남 현상에 대해서 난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얼마 전에 제 브런치에 글을 썼는데 이대남 이대녀 현상이 왜 생겼을까? 이게 맞을지도 있지만 제가 미루어 짐작컨대 지금의 이대남은 가부장제의 수혜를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컸어요. 초등학교에 아들을 키우는 부모들은 여자들이 때리면 맞고 살아야 돼요. 왜? 남자는 여자를 때리면 안 되니까. 근데 초등학생은 여성들이 더 발육이 뛰어나서 힘이 세요. 그래서 여자들 맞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딸이 지금 고1인데요. 남녀공학을 가고 싶었는데 여고를 갔어요. 그래서 들어오면서 저한테 뭐라고 그러냐면, 아, 남녀공학을 가야 남자애들이 내신을 깔아주는데. 지금의 교육, 예전에 제가 학교 다닐 때는 남성들한테 약간 유리했어요. 지금은 교육과정이 평균적으로 여성들한테 유리해요.
그렇게 가부장제의 수혜를 별로 못 누리고 딱 그러니까 졸업하고 성년이 되는 순간 집단적으로 가부장제 가해자 취급을 받는 거예요. 돌아버리죠. 사실은 가부장제의 수혜는 저희들이 누려왔어요. 그럼 우리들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민감하게 얘기하는 애들한테 무릎 꿇고 빌거나 용서를 구해야 돼요. 우리는 팔짱 끼고 있고 지들끼리 싸우는 거 보고 있는 거예요. 그걸 사회 문제라고 보고 있는 거죠. 저는 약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제가 흥분을 좀 했는데. <laughs> 저는 교육이라고 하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서구 그 핀란드를 갔다 왔는데 핀란드를 가보니까 북반구에 있죠. 땅덩어리 되게 넓어요. 기후는 척박해요. 인구는 적어요. 봉체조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한 10명이 들어도 되는 나무를 우리나라는 100명이 서로 들겠다고 난리치는 거예요. 더 힘든데. 거기는요, 10명이 들어야 되는 나무를 5명이 힘들게 들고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이 꾀를 부리는 거야. 또는 배가 아픈 거야. 그러면 나머지 야, 너 그럴 거면 빠져. 라고 얘기하면 나머지 4명이 들어야 돼요. 또 그렇게 또 하면 3명이 들고 나중에는 혼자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그 사회는 어떻게 하면 이 넓고 기후가 척박하고 인구가 적은 이 나라를 잘 운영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 위해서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노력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육이 이 사회를 끌고 가는 게 아니라 교육은 그렇게 사회가 합의한 어떤 사회의 목표를 지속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거들고 있더라고요. 근데 왼손은 거들 뿐. <laughs> 교육은 끌고 가는 게 거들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가서 견지망월이라고 그 사회에 공정하기 위해 노력하는 다양한 주체가 참여하고 다소 느리지만 합의의 과정을 거치고 이거 보지 않아요. 그냥 그걸 가리키고 있는 교육만 보고 우리나라 교육은 이래서 안 돼라고 하면서 오는 거예요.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우리 사회가 공정하기 전에는 교육은 절대 정상화될 수 없습니다. 애들이 뭘 보고, 아니 애들한테 봉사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봉사를 하면 저절로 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동화를 읽으면 걔들도 궁금해서 볼 거예요. 어른들이 싸우지 않으면 걔들이 왜 싸우겠어요? 물론 싸움이 있겠지만 그게 어른들은 그렇게 심하게 안 하겠죠. 저는 우리 사회가 함께 변해야 된다. 그러니까 교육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이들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책임을 상대방한테 떠넘기면서 사회를 더 복잡하게 만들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우리 사회라고 하는 건 서로 다른 존재. 사실은 제 뱃속에 난 가족도 다르잖아요. 그런 다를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 모여서 같이 굴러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사회예요. 강제로 막 빠그러뜨리는 게 아니라. 제가 오늘 참 너무 많은 얘기를 했는데 제가 단언컨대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고개도 끄덕거리고 뭐 리액션도 해주셨지만 저 문을 열고 나가시는 순간 다 까먹을 거예요.
아무 기억도 안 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했던 얘기 중에 뭐 공감이 가거나 또는 뭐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는 것 중에서 우리 사회를 성장시키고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작은 액션. 제가 아까 얘기했죠. 누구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변해야 된다고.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변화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의 의지가 모이면 큰 힘이 돼요. 저는 big think가 만들어지는 건 스몰 액션이 만들어진다고 봐요. 여러분들의 스몰 액션을 하나씩 마음에 품고 이 자리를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